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어폰으로 ASMR 하는 방법을 찍어볼 거예요. 일단은 휴대폰에 아무 이어폰이나 꽂아서 여기 귀에다 꽂고, 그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 요 이어폰에 네모난 요런 게 있어요. 요런 게 있으면 요 앞에 누르는 거 말고 요 뒤에 보시면 구멍 하나가 있어요. 거기다가 말을 하시면 저희 자기 목소리가 유튜브나 영상 속에 다 녹음되어서 나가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말할 때는 마이크가 안 된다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녹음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마이크로 됩니다. 저도 처음에 몰랐는데 해보니까 되더라고요. 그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